되게 seated row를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요.
<laughs> Seated row를 좀 쓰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좋아서. 일단 뭐 저는 아시죠? Free weight 거의 안 합니다. Free weight를 해야 될 필요도 모르겠고, free weight를 한다고 뭐 등이 더 잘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저도 똑같이 뭐 free weight로만 운동을 구성했을 때가 있었어요. 진짜 헬창 시절 때 등 운동 만약에 한다 그러면 턱걸이, pull-up만 한 10세트 해버리고, barbell row, 그리고 T-bar row 이제 bent over로 하는 그 free weight처럼, 그러고 뭐 진짜 마지막에 뭐 machine 이용한 거 뭐 한 종목 정도 뭐 이렇게 해서 free weight만 고집을 할 때가 있었는데, 진짜 그건 그냥 고집인 것 같아요. 예. 요즘도 뭐 아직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그건 사실 뭐 취향이긴 해요. 근데 저는 운동을 machine으로 전부 이제 루틴을 싹 바꿨을 때 정말 큰 발전이 있었다. 오히려.
제가 너무 질문이 많아서 혹시 귀찮으신 건 아니겠죠?
괜찮습니다.
<laughs> 평소에는 <laughs> 질문하면 안 받아줍니다.
평소에 이상한 질문을 너무 많이 합니다.
솔직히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long pull 같은 경우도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하는데, 등의 수축을 좀 깊게 가져가는 이 chest up을 많이 하면서 조금 더 뒤로 많이 접어주는 이런 기본적인 방법도 물론 사용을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등을 많이 접어줘서 좀 수축을 깊게 가져가는 것보다는 견갑 움직임을 조금 덜 사용하고 약간 바깥쪽 위주로 하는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얘기한 안쪽을 위주로 하는 운동, 바깥쪽을 좀 위주로 하는 운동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요거는 좀 그런 느낌이죠. 조금 더 바깥쪽에 제가 느낌을 좀 더 많이 잡고 가는. 요거는 지금 이렇게 등이 막 많이 움직이는 모습은 별로 안 보일 겁니다. 확실히 많이 접히지 않고 좀 크게 크게 움직이는 동작이 아니라서 약간 오히려 좀 흉추 쪽을 좀 말아놓고 그냥 팔꿈치만 그냥 움직이는 느낌? 아우, 찍어 놓은 거 보니까 몸이 좀 뿌옇게 나오더라. 약간 비시즌처럼 나오더라. 뭐 어때?
오빠가 선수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거라고.
아, 그치. 유튜브, 인스타 이런 데서 암만 좋아봤자 소용없습니다. 무대에서만 좋으면 됩니다. 다음으로 row row.
평소에 운동 시간이
운동 시간이요? 1시쯤 하는데요. 웨이트 1시간 전후? 뭐 와서 몸 풀고 어쩌고 하는 거 다 빼고 딱 그냥 운동만 하는 시간은 1시간? 그리고 하나 또 꿀팁을 드리자면 등 기둥에 대해서 되게 질문이 많아서 등 기둥을 좀 잘 만들고 싶으신 분들 chest up에 너무 집중하지 마십시오. 자세한 건 천천히. 일단 확실한 건 이제 보통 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이런 좀 가슴을 들고 이제 아치라고 하는 아치를 만드는 그 자세가 되게 습관화되어 있을 거고 편할 거예요, 운동을 할 때. 오히려 약간 죽이는 걸 좀 연습을 할 필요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세한 건?
다음에 천천히. 지금 다 말하면 이제 찍을 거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다들 좀 운동을 하시는 분들일 거기 때문에 똑똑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분명히. 일단 요 운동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들면서 안 당깁니다, 절대로. 이 뭐 상체의 각도? 요런 거는 조금 움직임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절대로 막 흉추를 신전, 그러니까 가슴을 막 이렇게 들면서 당기는 느낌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간 죽인 상태로 당기려고 노력을 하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뒤로 몸이 빠질 수는 있는데 얘를 이렇게 막 들면서 당기진 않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좀 감이 있으신 분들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실 거예요. 와.
운동 종목은 상황에 따라 다른 건가요? 아니면 거의 정해놓고 하는 그런 식인가요?
정하지는 않고요, 절대. 보통 시즌 이제 만약에 대회 준비를 한다 하면은 초중반까지는 예를 들어서 등 운동은 한 많이 하면 한 8종목까지는 하는 것 같고, 요즘은 한 6종목? 지금 좀 많이 에너지가 확실히 떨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6종목 이상 만약에 넘어가면 좀 집중이 잘 안 돼요. 네. 근데 그 상태에서 어거지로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득보다 실이 좀 많은 느낌? 피로도만 더 많이 쌓이고, 그래서 딱 집중될 때까지만 하고 끝냅니다. 한 5, 6종목?
저 질문 있어요.
<laughs>
이 에너지가 없는 이 시즌 중에 무조건 하는 운동이 있으신가요?
네. 무조건.
무조건 나 이거 종목은 진짜 꼭 넣는다.
뭐일 것 같나요?
Seated row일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꼭 합니다. 또 이러면 여기 또 seated row waiting 해야 될 것 같은데.
건데 궁금했거든요. 이렇게 수축할 때 squeeze 하는 이유가 뭐예요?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진짜 뭐 이런저런 이유가 많기는 한데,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방금 이제 더 이상 고중량으로는 좀 뭔가 한 세트를 더 진행하기가 조금 버거워. 약간 버거워. 그럴 때 오히려 중량을 좀 가볍게 낮춰서, 낮췄는데 근데 운동 방법을 그대로 똑같이 해버리면 너무 또 그건 또 쉬워. 그러면 이제 같은 중량이어도 강도를 좀 더 뽑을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이 뭘까? 그거는 뭐 이제 운동 템포라든지 아니면 방금 했던 뭐 그런 이렇게 squeeze 쥐어짜는 그런 동작 추가적으로 넣는, 그렇게 했을 때가 당연히 이제 마지막에 그런 수축감이나 약간 요런 걸로 인해서 남아있는 에너지를 좀 더 다 끌어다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선명도나 뭐 세퍼나 뭐 이런 게 좋아진다 뭐 이런 얘기들도 당연히 있고, 저는 좀 아까 처음에 말했던 그 이유 그냥 딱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되게 뭐 특별한 뭐 그런 거창한 <laughs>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조금 중량을 낮춰서도 강도를 더 뽑아낼 수 있는 방법, 흔한 이유, 특별한 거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우리 긍정 코치가 선물해준 긍정 그립입니다. 어지간한데 다 호환이 되는, 여기 이렇게 또 고리도 걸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그립이 자유자재. 저 좋아요.
댓글에 앵글스 그립이나 기타 부착물들을 사용해서 등 운동을 수행할 시 얻는 이점이 궁금합니다. 이런 댓글이 있어요.
뭐 앵글스 그립이나 뭐 아니면 뭐 이런 그립, 그거는 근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등 근육이 정말 골고루 잘 발달돼 있는 게 아니면은 크게 뭐 그런 운동에 대한 디테일은 좀 느끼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냥 기존의 그립들만 잘 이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은데, 뭐 그런 경우도 간혹 있긴 있어요. 그냥 이런 일반적인 고정돼 있는 그립보다 뭐 앵글스 그립이든지 뭐 이런 것처럼 각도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립 뭐 이런 손목의 각도라든지, 또 앵글스 그립 같은 경우는 뭐 길이도 뭐 자유자재로 좀 사용이 가능하니까 동작에 있어서 좀 불편함이 있다. 근데 그런 그립들을 사용했을 때는 내 몸에 좀 맞춰서 편하게 동작이 가능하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효율적으로 사용이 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런 게 아니라면 저는 꼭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뭐 근육이 진짜 막 이만하고 부위별로 되게 작은 근육까지 세세하게 다 너무 발달이 잘 돼 있는데, 진짜 여기에 있는 요만큼의 근육을 내가 조금 더 쓰고 싶어서 이런 그립을 이용해서 나한테 맞는 이런 각도나 길이를 막 찾아서 요런 거를 정말 디테일하게 내가 좀 쓸 수 있는 게 아니면 뭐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아니, 우리가 이때까지 다 아이폰으로 찍었잖아. 카메라도 이제 찍는데 약간 차이가 있긴 하다. 폰이 훨씬 잘 나오는 것 같아. 그치? 이걸로 담았는데.
근데 그게 뽀샤시하게 나온다 해야 되나? 좀? 지금 이 카메라가 그거 보통 그 브이로그? 이런 거 좀 많이 찍는 카메라여서 운동할 때 운동 영상을 찍어보니까 되게 몸이 안 담기더라고요, 하나도. 시즌 때 찍으면, 그러니까 시즌 진짜 막바지에 찍으면 시즌 초 정도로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
오늘 이렇게 등운동 간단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생각보다 저번 그 영상에 제가 뭐 궁금하신 점이나 그 요청 컨텐츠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질문이나 이제 <laughs> 그런 게 너무 많았어서 제 생각에는 뭐 한 10개? 있을라나? 약간 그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진짜 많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 그 질문들을 오늘 운동하면서 전부 이렇게 답변해드리기에는 너무 흐름이 많이 끊길 것 같고 등 운동에 관련된 것들, 그런 질문들만 좀 최대한 답변을 많이 해왔는데 그 외의 질문들은 제가 따로 Q&A나 한번 해볼까 어떤가요?
좋아요.
그래서 Q&A도 조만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질문해 주셨던 것들과 Q&A 때 혹시 만약에 그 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 다음에 바로 한번 Q&A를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A는 뭐 촬영하고 또 바로 편집하는데도 얼마 안 걸리니까 빨리 올라갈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영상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청 컨텐츠도 제가 댓글 남겨주신 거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거 하나하나 순서대로 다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다양하고 유익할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